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시입니다. 제가 이렇게 숏컷을 하고 핑크 오렌지색으로 염색을 했습니다. 완전 파격적인 변신이죠? 오늘은 제가 올해 상반기에 완전 완전 잘 썼던 스킨케어 제품들을 좀 모아 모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꿀템들 쫙 나갑니다. 첫 번째 제품부터 하시죠. 후! 빠람! 파파레시피의 eggplant clearing peeling 패드 토너예요. 가지 를 성분으로 해가지고 만든 필링 토너 패드인데요. 매일매일 부드럽게 각질 케어를 해줄 수 있고 각질을 잠재워줄 수 있는 패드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이런 패드 제품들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성분 자체가 되게 순하고 제 얼굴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제 얼굴을 꽤 가려주는 되게 넉넉한 크기의 사이즈예요. 엠보싱된 면으로 얼굴 전체 한번 짝짝 닦아주고 나서 그 반대편으로 한번 이렇게 싹싹싹싹 비벼 비벼주면은 어, 세안하고 남은 그런 찌꺼기 같은 것들도 좀 닦아주고 그리고 각질을 한 번씩 쫙 케어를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매일매일 좀 리프레시 되는 느낌? 크기도 크고 용량도 커가지고 넉넉히 쓸 수가 있어요. 얘가 몇 장이더라? 육십 장입니다, 무려. 그 다음 제품입니다. 얘는 kiehl 제품인데요. 칼렌듈라 허벌 엑스트랙트 토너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키엘의 카렌듈라 제품 중에서 하나인데요. 제가 원래 그 카렌듈라 그 팩 있잖아요. wash-off 타입의 팩을 썼었는데 그걸 쓰고서도 완전 진정이랑 수분 충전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완전 만족하면서 썼는데 얘는 진짜, 얘도 진짜 좋아요. 저는 주로 토너를 어, 닦아 쓰는 막 그런 알코올이 들어있는 토너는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 피부에 뭔가 자극을 주는 느낌이고 그, 그 싸한 느낌이 별로 저는 선호하지 않아서 조금 순한 타입의 토너를 좋아하는데 얘가 진짜 아침에 그냥 손에 덜어서 찹찹찹 흡수시켜주면은 진정도 되면서 그리고 수분 베이스적인 거를 충전시켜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진짜 그 꽃잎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얘를 따라내면은 이 안에 있는 꽃잎들이 따라 나와가지고 약간 난감할 때가 있다는 짠! 추천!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짠! 겔랑 제품인데요. 제가 진짜 거의 삼십만 원 돈 가량 써가지고 진짜 비싸게 스킨케어에 투자한 제품인데요. 얘는 아베이로얄의 퀸즈 트리트먼트라는 한 달용 에센스, 고농축 에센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침하고 밤마다 톡톡 알갱이를 터트리면서 바르는 에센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 안에 알갱이들 보이시죠? 이 알갱이들 안에 그 로얄 젤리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얘를 정말 피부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고 좀 급속하게 좀 피부가 탱글탱글해지는 효과를 보고 싶다 하고 싶으실 때 좀 돈을 들여서 굳이 샵 같은 데 가지 마시고 얘를 한 한 달 정도 바짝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면은 어, 즉각적으로 피부가 좋아지는 효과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색 개선도 되고 그리고 어, 좀 탱글탱글해진 느낌? 그래서 저는 이거 지난달부터 쓰고 있는데 지금 사실 다 썼어야 됐는데 제가 규칙적으로 못 쓰는 바람에 훨씬 더 피부가 탱글탱글해졌어요. 비싼 게 흠인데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얘도 거의 다 공병입니다. 얘는 스킨푸드 로얄 허니 프로폴리스 인리치 에센스 한 한 방울 정도 남았어요. 한 방울. 듬뿍듬뿍 그냥 어, 보습 충전한다는 느낌으로 수분 충전하는 느낌으로 발랐는데 막 즉각적으로 피부가 좋아진다는 효과까지는 체감하진 못했지만 어, 수분을 충전해주고 좀 보습을 해주는 느낌? 이래가지고 가격 대비 되게 만족스럽게 썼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냥 부담 없이 뭔가 수분 충전, 보습 충전용 에센스를 찾고 계시다면은 어, 스킨푸드 로얄허니 프로폴리스 인리치 에센스 쓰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휴! 짠! 얘는 좀 특이한 제품이에요. 일리윤의 프로바이오틱스 스킨 배리어 에센스 드롭이라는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 뭔가 우유 같지 않아요? 마치 지금 우유를 먹어야 될 것만 같은. 그래서 얘는 유산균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놀라운 게 용량도 되게 넉넉하기도 한데 이게 이백 밀리리터거든요. 근데 이게 피부뿐만 아니라 바디에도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진짜 되게 편리해요. 얼굴 바르다가 그냥 팔 같은데 가볍게 발라주고 싶을 때 다 그냥 막 써도 되는? <laughs> 최근에 아토피랑 알러지 때문에 좀 고생을 했었는데 그때 되게 피부가 예민해진 상태잖아요. 그런 예민해지고 연약한 피부에 발라도 되게 부담 없었고 그리고 따가움 같은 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제품은 좀 제가 민감해졌을 때는 바를 때 조금 따끔따끔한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아무래도 뭔가 그 일동제약 공동개발 뭐 락토스킨 컴플렉스라는 제품을 함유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그런 제약회사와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이라서 그런지 되게 연약해지고 뭔가 건조한 피부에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성분도 칠무라고 적혀 있고요. 적은 용량 한 방울로도 되게 저 얼굴 전체를 펴바를 수 있어서 그 점도 되게 만족스럽게 쓰고 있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막 미세먼지랑 막 이렇게 꽃가루 날리고 좀 피부를 간지럽게 할 수 있는 요인들이 많은 시기에 그럴 때 좀 발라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 피부를 좀 더 튼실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 들어있다 보니까 아, 진짜 저처럼 이렇게 좀 아토피나 좀 알러지 같은 좀 피부염을 앓고 있는 분들한테 좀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도 진짜 너무 애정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Good! 그리고 짠! 얘는 겔랑! 이것도 겔랑 제품인데 제가 예전에 겔랑 파데를 사면서 샘플로 받았던 제품인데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완전 정품을 구매를 했어요. 이건 아베이로얄 블랙비 허니밤인데 너무 달콤한 향이 나요. 그 꿀, 꿀에서 나는 그 달콤한 향이 나서 바를 때 피부에 그 달콤한 그 꿀 냄새가 나가지고 바를 때마다 기분이 좋은데, 얘는 밤인데 손에서 이제 문질문질 해주면은 사르르 좀 녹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얼굴 전체 발라주면은 뭔가 그 달콤한 향이 기분을 릴렉스 시켜주고, 그리고 또 어, 수분 짱짱한 타입은 아닌데 보습, 보습을 좀 시켜주는 그런 타입이라서 어, 즉각적으로 좀 보습 충전 해주고 싶을 때 특히 밤에 듬뿍 바르고 자면은 그 다음날 피부가 보들보들의 끝장판입니다. 너무 바를 때 기분이 좋은 그런 밤이랄까? 제가 상반기에 정말 너무나도 잘 썼던 스킨케어 제품들을 모아 모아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삭삭삭 짚고 넘어가가지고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전부 정말 써보면서 가장 좋았던 제품들만 추려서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좀 민감성이고 약간 알러지랑 아토피성이 있는 피부시고 그리고 좀 건성이신 분들 모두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렇다고 제 피부랑 여러분 피부는 같은 건 아니니까 꼭 한번 구매하시기 전에 테스트, 매장 가서 테스트를 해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고요. 아직 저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하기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